너가 생계비에 쓸 수 있는 소재가 되게 많아 보이거든?
고려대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무슨 국어 비문학을 너의 느낌으로 해석하고 리야.
어느 정도가 나와야 되나요?
여기까지 할게요.
어? 아직 안 넘겼는데?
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1대1 초밀착 스카이과외 설탭과 함께하는 공부방을 부탁해. 제보를 바탕으로 학생의 공부 환경, 공부 방법, 공부 태도 같은 것들을 직접 보면서 문제점이나 개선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솔루션을 제공해보는 프로그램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특별 게스트, 이 학생이 가고 싶어하는 그 대학과 그 학과를 다니고 계시는 설탭의 과외 선생님으로 활동 중이신 강동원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설탭 과외 선생님으로 활동 중인 고려대학교 20학번 강동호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방을 부탁해의 첫 번째 제보자를 한번 만나볼까요?
저의 고민은 아이가 고대가 아니면 수시를 버리고 정시로 가겠다고 하는데 저희 아들이 지금 공부한 지가 한 달 됐거든요. 창업 때문에 고려대 경영학과를 가고 싶어 하는데 노베이스 상태로 가능할지 답답한 마음으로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걱정스럽네요. <laughs> 2학년 1학기도 채 끝나지 않았는데 수시를 그냥 과감하게 버리고 정시를 간다. 어머님이 정말 답답하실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지금부터 학생이 직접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공부 방법이나 방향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오늘의 주인공 호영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들어왔다. 호영이다. 와, 머리가 의지의 표현이지.
비슷하게.
나 열심히 공부하겠다 할 때 우리가 하는 흔한
그쵸. 그쵸.
진짜 비슷하게.
상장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신기하다, 그죠?
저희도 신기한데요? 네.
들리세요?
네네, 잘 들립니다.
아, 호영아 안녕.
안녕하십니까. 인천 도림고등학교에서 온 유니콘 대표를 꿈꾸는 차호영이라고 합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그 물건 어때요? 방.
깜짝 놀랐는데 <laughs> 비슷하게 잘 해놓으셔가지고 99% 비슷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공부 습관을 파악하기 위해서 호영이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관찰을 해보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시작.
제가 저번 시간에 아주 또 자세하게 우리 위치관계가 뭐라 그러는지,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사람들 뭐라 그러게요?
자, 지금 이제 인강을 듣고 있네요.
여기다 써드릴게.
지금 좀 늦다고 생각해서 배속을 올리는 건가?
배속도 하고 꼭 필요하지 않은 부분은 이렇게 넘기는 것 같아요.
그냥 넘기고.
파티니까.
그리고 멈췄어요. 그죠?
정리를 하는 건가?
자꾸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들어요.
네.
공부를 처음 하다 보니까 익숙하게 음 하는 게 아니라 음? 이게 뭐지? 계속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인강을 지금 듣고 있는 것 같고.
인강의 경우에 질문이 생겼을 때 바로바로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으니까 본인도 좀 답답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는?
저 머리도 <laughs> 감싸지고 이제 머리가 찌근찌근 아파오는 것 같고.
네.
이건 아는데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냐고.
지금 기본 개념이란 말이에요. 문제풀이도 아니고 이게 명쾌하게 이해가 안 돼서 계속 돌려서 보고 다시 봤는데도 이해 안 돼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게 모든 과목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 진도가 너무 더디게 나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무리 의욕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은 공부할 때 성취감을 느끼지 않으면 이게 길게 못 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빨리 딱, 나 여기까지 끝냈어. 나 이래도 했어. 이 성취감을 빨리빨리 하는 게 맨 처음에 공부를 시작한 친구들한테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렇게 하면 <laughs> 끝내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오늘
자, 이제 영어입니다. 영어입니다, 선생님.
아, 네.
Ignorant.
아, ignorant.
Instinct.
아, instincts, rejection. 이건 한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일정한 조건을 갖추게 되면 법 인격을 취득할 수 있다. 이따구로 운영할 거면 그냥 회사랑 주주 동일시켜라. 개인 사업자 감성으로 가버리라. 뭐 이런 말인 거지.
뭐 이런 말인 거지라는 말이 국어 독해할 때 필요한가요?
아니요. 네.
이거는 안 되는 방법인데, 국어의 비문학은 정보 처리 능력이에요. 이 정보가 무엇인지를 처리를 하는 건데 자기식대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거야.
그리고 지문을 완전 깊숙이 다 깡그리 다 이해하겠다라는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학이랑 비슷해. 이 개념을 알면 문제가 다 풀려야 돼. 내가 이걸 아는데 이게 안 풀리는 게 말이 돼? 이거잖아. 그러면 다시 개념으로 돌아가. 지금 이런 거거든?
그렇죠.
이러면 지문 읽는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이게 자칫 잘못해서 습관이 되면 아, 어쩌지?
주라고 저는 뭐 대표.
우리 호영이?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학생 노트 한번 작성해볼까? 모의고사는 4, 5, 1, 2.
고려대 경영수석.
<laughs> 목표는 높이 잡는 거라 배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고민에 대해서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할게. 영어 단어 유형.
Instinct.
이건
영어 단어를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는지
하루에 13강 외우기를 하면 8번 보자라는 생각으로 외우고 있습니다. 영어 단어를.
320번을 보는 거지.
제가 100% 하게 되면 그렇죠?
이행률이 어느 정도 될까?
60%?
60% 안 될 것 같은데.
아, 선생님 그렇게 말하면 상처받아요.
정시는 최대한 많은 단어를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지금 단어를 외우는 모습을 보면은 한 강을 되게 여러 번 보는 거니까 내가 썼던 방법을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모의고사 같은 거 풀 때 모르는 단어 같은 게 나오잖아. 풀면서 체크만 해놓고 그거를 나만의 단어장 같은 데다가 다 옮겨서 써놔. 그러면 모르는 단어들만 다 쌓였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시간 날 때 한두 번씩 봐주고, 그러다 보면 거기 있는 단어들이 내 눈에 익어지거든. 모르는 것만 있는 단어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아, 그래서 제가 단어를 외우다가 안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거든요.
만들어 봤나?
돌아다닐 때 보려고 처음에 체크를 하고 또 봤는데 모르는 애들 별 치고 마지막으로도 모르겠는 애들 파란색 별을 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긴 합니다.
단어가 어려워요, 힘들어요, 외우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나름 애들이 공부하는 방법은 그냥 그대로 하고 있는 중?
웬만한 방법은 다 쓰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호영아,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방법을 너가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느냐의 문제라고 선생님은 영어는 보는데?
영어 단어는 제가 게으르고 제가 안 한 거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게으른 건 인정하거든요, 사실 영어 단어에 대해서는.
괜찮게 공부하고 있다, 단어는. 다만 이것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해내느냐의 문제인데 최소 6개월은 나 죽었다 생각하고 일단은 이 방법대로 외워볼 것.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쌓여야 해석도 되고 나만의 노하우도 어느 정도 쌓이고 버텨.
제가 선택한 정시니까. 네. <laughs>
그렇지. 지금 두 번째는 비문학 오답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네.
그 문제가 틀리고 다시 읽어도 맞게 읽었는데?
그 지문 안에 있는 주요 개념은 너가 다 알고 있나? 그러니까 예컨대 법인격이라는 개념이 나오거나 이중차분이라던가 헤겔의 변증법이라던가 이런 단어들이 나왔을 때 너가 설명할 수 있을 만큼 그 주요 개념어들을 다 알고 있나?
아, 개념어에 대한 파악. 바탕 지식을 조금 쌓을 필요가 있다라는.
그렇지. 그 바탕 지식을 너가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부터 먼저 체크를 해보고, 아, 이건 내가 아는 거야. 그러면 이 고민은 넘어가도 되잖아.
아, 맞아. 경제 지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좀 비교적 수월하게 풀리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체계화, 구조화, 추상적, 공동체라는 단어, 기본적인 국어의 어휘력, 비문학의 기본이잖아. 이러한 어휘력은 내가 정확하게 해석하고 있나?
아, 느낌이 아니라 이 단어에 대해서 정확한 뜻.
그렇지.
아.
얘 되게 빨라. 빠를 것 같아, 그치? <laughs> 느낌으로 너는 해석을 하더라고, 아까.
이따구로 운영할 거면 개인 사업자 감성으로 가버리라 뭐 이런 말인 거지.
무슨 국어 비문학을 너의 느낌으로 해석하고 리야.
최대한 건조하게 느낌을 반영하지 않고 한 문단을 한 문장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적인 수학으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아, 판별식
원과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을 구하시오. 그러면 아, 이건
아이디어를 어떻게 얻는 거지?
수학은 너무 개념 인강 듣는 시간이 많아요. 길어요. 본인도 알고는 있다. 인강을 듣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이거 아는 거 같은데 해서 문제 나오면 모르고, 그렇다 개념 인강 듣다 보면 2분의 1은 아는 내용인데 아, 절반 또 모르는 내용이고.
나도 수학이 4등급에서 시작을 했거든.
어.
그랬는데 수능에서는 1등급이 나왔어. 방학 때 특정 기간에 뭐 한 달이면 한 달일 수도 있고 내가 어떤 문제집을 끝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한 달은 수학만 했어. 절대적인 양을 늘려서 문제 풀 시간을 일단 많이 확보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개념의 3, 40%를 수학에 썼다고 하고 문제는 한 6, 70%를 썼던 것 같아.
아.
네.
<laughs> 귀여워. 호영이는 입시적으로 어떤 것들을 좀 고민하고 있을까?
제가 하고 싶은 창업, 주식, 학생 임원 활동을 현재 접었거든요. 오직 영순위의 입시만을 바라보고 생각을 하는데 수시로는 고려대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맞는 판단일까요?
한번 보내봐봐.
잠시만요.
혹시 창업과 관련돼서 미리 좀 해본 활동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
폐마스크를 활용해서 만들었을 때 했던 친구와 함께 딴 상이고요. 이 상은 교내 경제경시대회에서 탄 상이고, 이 상 같은 경우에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전국 학생 창업대회가 있었는데 학생들의 잡플래닛을 만들겠다 세세하게 했기 때문에 받았던 상이고요.
너가 생기부에 쓸 수 있는 소재가 되게 많아 보이거든? 그거를 접목해서 쓰는 게 정시로 가는 것보다는 선생님은 좀 더 빠를 거라고 봐. 그 어떠한 고민을 떠나서 일단 내신을 올리는 경험이 없이 수능 공부를 제대로 하는 경우는 선생님은 많이 보진 못했다.
그러면 고려대 정시를 가려면 어느 정도가 나와야 되나요?
국어는 조금 잘 나와야 돼서 최소 97, 8 이상 1. 수학은 94 이상의 2. 그 다음에 탐구는 하나는 압도적인 1, 하나는 2 정도.
음.
영어는 2여도 되고.
진짜, 네.
우선 내신부터 올릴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른 고딩들이 범접할 수 없는 경험을 갖고 있고 이것을 생기부에만 충분히 녹여낸다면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정말로 깊이 있고 개성 있는 생기부가 만들어질 것 같거든. 이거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목표를 너무 거시적으로 잡지 말고 목표는 단기간의 목표를 달성하는 걸로 갔으면 좋겠어. 단기간의 목표를 잡고 그거를 이루고 또 잡고 이뤄내고 이런 형태로 조금 짧게 짧게 목표를 갖고 성취감을 느끼면서 가야 지치지 않고 1년 반이라는 시간을 보낼 수 있다. 지금처럼 공부하면 3개월 만에 지쳐.
네. 수학 같은 경우에도 이거 끝내자라고 단기로 빡빡빡 잡고, 영어 단어도 이 단어책 내가 씹어 먹어보자라고 딱딱딱 이게 이렇게 해보는 게 더 좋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걸 이루면 오케이, 나 이것도 이뤘으니 수능까지 갈 수 있겠어. 아, 나 할 수 있는 녀석이네. 그런 게 없이 그냥 수능만 보고 달린다? 그거 되는 애들은 없는 거야.
알겠습니다.
이해될 수 있겠지. 그래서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궁금한 거 혹시 또 있을까?
경영학과에서 창업 활동이 좀 많은지 궁금합니다.
창업을 하는 사람은 상경계냐 비상경계냐를 가리지 않고 되게 다양해. 매년 스타트업 익스프레스라는 대회가 있어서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이 대회에 참가하여서 창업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려 있어서 창업하기에는 좋은 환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
네.
오늘 어땠어, 호영아?
제가 어떻게 공부할지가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해라, 밀고 나가라가 일단 확실해졌고요. 굉장히 좋은 경험 수준이 아니라 이렇게 고려대 선배님이랑도 얘기해보는 것도 너무 큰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꼭 원하는 대학 갔으면 좋겠거든? 내년 이맘때 성적 이만큼까지 올렸어요. 그거 가지고 입시 상담만 해보는 거 어때?
아니요, 결과 들고 오겠습니다.
좋아! 그런 각오로? 그러면 우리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꼭 그 결과 가지고 오길 바랄게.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고대 경영학과를 가기 위해서 정시파이터로 변한 도림고등학교 차호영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지금 현재 2학년 1학기 어떻게 입시를 치러야 하는가를 고민하는 다양한 친구들에게 호영이의 사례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설탭에서 여름방학 특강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스카이 선생님과 1대1 과외는 물론 족집게 특강, 자습관리, 진로 멘토링까지 모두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첫 수업은 무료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해결되지 않은 공부 또는 입시에 고민이 있거나 걱정되는 부모님들이나 친구분들은 지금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입시 정보가 궁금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laughs> 이런 게 다 기계가 있는 거야?
<laughs> 오.